안녕하세요, 다이스TV입니다. 오늘은 한번 드디어 출시된 두바이 초콜릿을 먹어볼 건데요. 이게 두바이 초콜릿이 아니라 여기를 봐보세요. 두바이 스타일 초콜릿이에요. 그래서 친구가 이걸 먹어봤대요. 그래서 알려줬는데, 근데 비닐로 싸져 있네? 이게 여기 속 안에 카타이프? 그런 게 원래 들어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다른 게 들어있대요. 그건 댓글로 알려드리지 않을게요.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뭐냐면, 어이쿠, 소면이 들어갔다고 합니다. 먹어볼게요. ASMR. 아이고, 내 이빨아. 좀 올려놓더니 이빨이 너무 아파요. 진짜. 아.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. 아이고, 내 이빨아.
아이고, 내 이빨, 아.